지오쌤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책은 말과 글에 깃든 온기를 따뜻하게 건네주는 책, 바로 이기주 작가의 언어의 온도입니다. 언어의 온도는 이천십육 년에 출간된 에세이입니다. 일상 속 짧은 순간들과 책, 영화 속 문장에서 건져낸 이야기들을 담고 있어요. 각 글은 한두 장 분량의 짧은 에피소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부담 없이 꺼내 읽기 좋고 마음에 오래 남는 문장들이 가득합니다. 이기주 작가는 기자 출신입니다. 말을 듣고 관찰하고 곱씹는데 탁월한 감각이 있는 분이에요. 그는 말과 글에는 저마다의 온도가 있다고 말합니다. 작가의 말처럼 이 책은 뜨거운 말이 누군가를 데일 수도 있고 차가운 글이 마음의 문을 닫게 만들 수 있다는 걸 조곤조곤 이야기합니다. 저는 언어의 온도를 내 마음을 비추는 거울처럼 읽었어요. 아궁이 앞에서 군고구마를 까주시던 아버지 앞에서 느꼈던 따뜻한 그 마음. 작가는 그런 온기를 글로 꺼내어 우리 삶에 다시 불씨처럼 건네줍니다. 문장이 짧아서 금방 읽히지만 한 문장씩 곱씹다 보면 우리가 평소 얼마나 무심히 말하고 있었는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특히 상대가 싫어하는 걸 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큰 사랑이다. 이 구절은 많이 머물게 했습니다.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태도라는 말을 이보다 더 따뜻하게 할 수 있을까요? 그냥이라는 말은 굳이 이유를 대지 않아도 될 만큼 충분히 소중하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원래 그렇다는 말로 아이들의 질문을 눌러버리면 삶의 진보는 사소한 호기심에서 비롯된다는 걸 놓치게 됩니다. 기주야, 인생이란 말이지 산타클로스를 믿다가 믿지 않다가 결국엔 본인이 산타가 되는 거야. 이 문장을 읽고 있자면 내 안에 어린 마음이 위로받고 내가 사랑했던 사람들과 나눈 대화들이 떠오릅니다.
언어의 온도는 단순한 에세이가 아닙니다. 삶과 마음을 쓰다듬는 언어의 연습장이에요. 우리가 던지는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위로가 될 수도 있고 상처가 될 수도 있다는 걸 이 책은 꾸짖지 않고 따뜻하게 알려줍니다. 오늘도 우리가 전하는 말 한마디, 글 한 줄이 누군가의 마음을 데우는 따뜻한 온도이길 바랍니다. 지금 당신의 언어 온도는 몇 도인가요? 지금까지 책방상궁TV 지오쌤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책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